예, 저희 월드패션은 고객 중심으로 그리고 노력한 이상의 대가를 업득한 사원으로 그의 발판을 삼아가지고 무엇보다 신제품 개발과 앞으로 더 이천십 년, 이십 년 그, 그 전망을 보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고 발전 있게 더욱더 우리 직원과, 직원과 더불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저는 이천십 년이 지나서 이천십일 년, 십이 년 접어들었는데 그에 걸맞게 신제품 개발에 주력을 할 거고요. 어, 그보다 더 나은 것은 우리 직원들 다 같은 한 가족같이 해가지고 가-, 가족이, 어, 직원들이 한 가족이 돼야 됩니다. 안 되면은 회사가 발전이 없어요.